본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해요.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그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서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. 옆구리에 여기다 구멍을 퍽 하고 냈더니 거기서 피랑 물이 따로 나왔다는 거죠. 사도 요한이 생각하기엔 이게 바로 그가 세상을 이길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증거다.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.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. 여러분이 복음을 받았다는 건, 여러분이 복음을 받고 예수를 믿고 예수의 생명을 얻었다는 건 여러분이 그 물을 받아 마셨다라는 사실을 의미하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목마르다는 것이죠. 먹으려 하지 않는 거죠. 마시려 하지 않는 거죠. 들으려 하지 않는 거죠. 그 말씀이 생명으로 내게 여겨지지 않는다며 진짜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나는 건 말씀으로 여기가 충만해지고 하나님 말씀 때문에 내 영혼이 기뻐지고 뭔가 또 다른 건 없을까 찾지 않아도 될 이 안에서 가득한 풍성한 이 사순절은요, 우리가 진짜 진짜 목마르지 않은가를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.